핑크팬더입니다.
초콩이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첫 탈맵을 해볼 건데요.
네.
이게 제목이 스티브의 휴, 휴가예요. 제작자 영어.
어, 스마일.
네, 스마일. 제가 영어를 못해요. 아래 읽어주시죠.
어려운 구간은 없으니까 스크립트 되도록이면 쓰지 마세요.
해.
스크립트는 쓰지 말라고 하네요.
일단은 한번 올라갔다 올게요.
어, 올라가 볼게요.
뭐가 있을지 궁금하니까. 위에 상자에 어, 뭐가 있어요.
자, 어, 가봅시다. 일단 하나씩 입어, 입을게요.
근데 왜 이렇게 내구도가 없지?
어, 그러게요. 어쩔 수 없어.
싸구려인가?
아래는,
어, 뭔가 있어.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자.
음, 네가 다 챙겨와.
아니야, 죽을 수도 있으니까 너도 챙겨. 저희는 어차피 친구라서.
나는 일단 열 개만 챙길게, 종이.
그래.
나무는 필요 없어.
너도, 너도 이런 거 챙겨.
하나, 하나, 둘. 이렇게만 챙길게.
이렇게. 일단 갑시다.
일단 다 챙기지 말자, 종이도.
아니야, 혹시 몰라. 아, 필요하면 어떡해.
내 일곱 개만 챙겼어.
이 이야기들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해외로 여행 갈 것이다. 지금이 열두 시 오 분인데 빨리 가자.
초콩이님의 읽기.
난 직장인 스티브. 오늘 오랜만에 휴가를 냈다. 이번 휴가는 제대로 보내기 위해 아싸, 오늘은 휴가를 제대로 보내겠네. 어? 비행기 시간표가 한 시. 출발이라니. 먼저 비행기 표값을 챙기세요.
잘 만들었어요.
이 층에 있습니다. 종이 천 원, 슬라임볼, 아, 종이 만 원, 슬라임볼 천 원. 다 챙겨야겠네요.
아, 봐봐. 내 말이 맞지? 혹시 몰라서 챙기라 했잖아. 다 챙겨갖고 내려와.
음, 혹시 모르니까 나무도 다 챙겼어요.
오케이.
일단 나가봅시다. 여기야.
엠씨 공항까지 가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택시기사 어디로 모실까요? 택시기사 요금 만 원입니다.
네, 넣겠습니다.
여기에 만 원을 일단 낼게요. 저희 둘 다.
어, 잠시만요.
일단 카트 하나 가져가고 만 원이면 종인가?
네.
네, 전 넣었습니다.
종이 넣고 카트 하나 가져갔습니다.
타기. 출발! 저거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쵸?
네. 어, 저거 되게 잘 만들었어요. 어, 앞으로 안 가요.
아, 이거 눌러야, 눌러야 돼요. 꼭.
어, 이거 앞으로 안 가서 누르면서 가야 되는데 굉장히 느려요. 어, 이 카트 되게 잘 만들었네.
조금
빨리 가세요.
이해해주세요.
겹치니까.
이거 일단 갈 동안 잠깐 시간,
야, 니 안 눌러봐, 한번.
어, 안 눌러도 돼.
내, 내가 눌러주니까.
음. 일단 저희 갈 동안 잠깐 저는 멈출게요.
저도 멈, 뭐야.
네, 다시. 시작.
으앙? 이게 뭐야? 택시기사. 타이어에 펑크 났어. 죄송합니다. 오천 원 돌려드릴 테니까 이걸로 버스라도 타고 가요. 죄송합니다. 네. 아이고.
아, 미안해요.
또 자.
상자 누르려다. 이거 이상해요.
어? 저희는 이만 원 내는데 오천 원밖에 없어요. 아, 그냥 해요.
어, 그러네.
제가 인심 좋은 거지 뭐.
맞아요.
어, 나 이거 해봤는데. 야, 우리 영상 안 찍고 있어.
아, 나 찍고 있어.
아, 괜찮아. 버스 정류장 저 앞에 있다.
자, 여기서 버스 타면 될 거예요.
버스 정류장이 저 앞에 있다.
이거 아저씨예요? <laughs>
버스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엠씨공항 가려면 몇 번 버스 타야 돼요?
백십 번 버스 타면 돼. 라고 하네요.
오, 운 좋네. 여기 버스가 오네. 아, 탑시다. 이거 얼마죠?
아, 저희 일단 있으니까 이걸로 타고 가요. 지금 돈도 없으니까.
어, 저 없어졌어요.
타세요.
어차피 돈 아까 만 원 냈으니까 급비로 타죠 뭐. 우리 둘이 하면 만 원이니까. 그죠? 아, 예. 아, 예.
일단 빨리 가야 하니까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먹었어요.
주세요.
이거 읽어주시죠.
네.
읽는 거 보려면 초콩이님 채널 들어가세요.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 시내버스를 이용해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엠씨공항, 엠씨공항입니다. 또 빨리,
또 빨리 가야 되는 건가요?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잠깐 멈추겠습니다.
죄송해요.
어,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도착했어요.
자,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렉 걸렸어요.
아,
죄송해요, 때린 거. 아, 렉 걸렸어요!
빨리빨리. 아니, 사람 더럽게 많잖아.
죄송해요.
끄아, 슈퍼파워. 이번 정류장은 엠씨 사거리, 엠씨 사거리.
잠깐만 멈출게요.
때리는 거.
죄송해요. 렉이 걸려서 잠깐.
네. 아, 어, 이건 뭐지? 잠시만, 여기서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래죠?
때리는 거는 허용하는데 죽이는 건 안 된대요.
죽이는 건 안 된대요.
잠시만, 저 끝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냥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 뒤로 하면 되네요. 여기 문도 있어요.
아, 여긴가?
으아, 식은땀 난다. 안내방, 띵동댕동. 현재 시각 열두 시 오십 분. 악, 시간이 없어. 무한질주. 토치를 따라가세요.
저희는
빨리 가야 합니다. 설마 저기야? 응, 아직 아니, 이거 안 익었어.
저기인가?
니 혼자 가고 있어.
네, 먼저 가고 있을게요.
어, 공항이 보인다. 일라?
이대로 휴가를 보, 놓칠 순 없어. 빨리 갑니다. 빨리 가고 있어요.
갑니다.
공항이다.
공항이다.
위에 읽어주세요.
급하다 급해. 얼른 표부터 사자. 그리고서 저기로 올라가야 하는데 점프맵이다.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그런가요?
네. 아, 점프맵. 점프맵 못해요. 지금 안 그래도, 안 그래도 렉이 걸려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다 보니까.
어, 저도 못해요.
아, 끝!
저,
저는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계속 실행하겠습니다.
저 일단은 여기까지는 왔어요. 다시 갈 거예요. 멈출게요.
돼요.
저 지금 저는 끝났는데 초콩이님 일단 기다리는 동안 전 잠시 휴식을 취하고 초콩이님을 기다리고 계, 있겠습니다.
아, 저 다시 영상 시작. 아!
<laughs> 초콩이님 힘내세요. 전,
지금 핑크팬더님은 저기 올라갔는데 제가 못 올라가서 좀 기다리시는 중이에요.
저는 잠깐 영상을 또 멈출게요.